안녕하세요. 활명수입니다. 세번째 결혼에서 천애자가 자꾸만 물건이 빈다는 말들을 하자 양집사는 직접 물품을 확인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물건들이 이상이 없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죠. 그 상황에서 천애자가 창고에서 물건을 확인하는 양집사를 보고는 시비를 걸기 시작해요. 양집사는 지금까지 열심히 참고 있었어요. 개념 없는 천애자를 지켜보며 속이 답답해서 터질 지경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그래도 윤 여사를 위해 참고 배려하면서 뒤에서 참고 있었죠. 지금까지는 그냥 생각 없이 윤 여사에게 기어오르는 천애자에게 가끔 경고 정도만 하고 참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양집사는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천애자를 제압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천애자는 창고에 들어서서 생각 없이 양집사에게 트집을 잡았죠. 물건을 확인하며 양집사는 하도 물건이 부족하다는 둥 자재들이 빈다는 둥 헛소리를 하셔서 제가 확인 좀 하고 있었어요 라고 말하자 천 실장은 헛소리? 야, 이게 어디서 헛소리래? 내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야지. 어디 싹퉁머리 없이 까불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자 양집사는 천 실장님 정말 이렇게 본데 없이 구시면 저 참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정말 이제는 말 한마디도 참아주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결국 천애자는 말싸움도 안 되니까 양집사의 머리채를 잡으려고 했다가 도리어 자신의 머리채를 잡히고 말았어요. 그 상황에서 양집사는 제가 여태 여사님 며느리라서 참은 건데 사사건건 저를 모함하시면 더 참지 않습니다. 라고 하며 머리채를 잡아챘죠. 이미 말도 몸도 양집사에게 완전 밀리고 말았어요. 이때 양집사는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내가 태권도 합기도 검도도합 19단의 진정한 무도인인 거 모르죠? 라고 자신의 숨겨진 비밀을 밝혔어요. 양집사는 지금은 진정한 무도인으로 윤 여사의 곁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지만 무서운 과거가 있었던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한 식당의 종업원으로 가지기에는 운동의 정도가 너무 높은 거죠. 저 정도면 다른 일을 하는 것이 맞지 않나요? 그런데 왜 양집사는 윤보배 옆에서 차나 끓여주며 다소곳이 지내게 되었을까요?
윤보배는 단순하게 식당만을 운영하는 사람이 아니라 돈 많은 자산가로도 유명하죠. 그런 자산가에게는 당연히 수많은 나쁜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돈이 있는 곳에 사람이 모여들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보는 드라마들을 보면 자산가들이나 정치인들 옆에는 조폭과 비슷한 덩치 크고 싸움 잘하는 사람들이 조폭인지 경호원인지 비서인지 모를 모습으로 그 곁을 지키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아마 양집사도 그와 같은 사람인 것 같아요. 단순한 집사가 아니라 조폭으로 조직 하나쯤 거느리고 있는 대단한 집단의 우두머리가 아닐까 싶어요. 윤보배의 권유로 이제는 밝은 곳에서 일하고 있지만 언제든지 본색을 드러낼 수 있는 무서운 사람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하는 말들과 톤 역시 군인같이 딱딱한 단아까 말투를 쓰는 모습도 볼 수 있고요. 윤보배를 향한 충심을 표현하기도 했었죠. 천애자가 양집사에게 당하고 윤보배가 그 모습을 보자 연기가 시작이 되었어요. 머리가 풀어 헤쳐지고 어쨌든 천애자가 바닥에 자빠져 있었으니 윤보배가 무도인인 양집사를 탓할 만도 한데 파스나 한 장 사다 주라며 나가버렸어요. 아마도 양집사의 성격상 지금까지도 천애자를 잘 참아주고 있다고 윤보배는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대로 지나칠 천애자가 아니죠. 보배정을 손안에 넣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데 양집사로 인해 그 일이 잘 되지 않자 이제는 천애자가 기필코 양집사를 쫓아내기 위해 계략을 꾸밀 것 같네요. 양집사가 어떤 사람인지 꿈에도 생각지 못한 채요. 천애자와 강세란이 윤보배의 돈에 손을 대기 시작한다는 것을 양집사가 눈치채면 양집사 성격상 절대 그냥 넘어갈 리 없겠죠. 조만간에 천애자도 최영식처럼 끌려가서 호되게 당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사람을 가벼이 보고 아무나 업신 여기는 천애자는 자신이 판단했을 때 제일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제대로 당해봐야 사람 그 자체로 귀하다는 것을 좀 알게 되지 않을까요? 더 이상 참고만 있지 않는 양집사로 인해 보배정이 시끌벅적해지고 있어요. 윤보배가 빨리 정다정을 알아보고 자신의 친손녀인 안나도 알아보면 좋겠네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